거야.
아니, 여기 내려가서 블록도 꺼. 반피 남아!
전 열매 새로운 걸로 다시 하, 가,
니쿠니쿠요? 제가 꺼내줘야 되잖아.
어, 잠깐만, 제가 뽑았는데. 제가 그럼 여기 나온 걸로 할게요.
뭐요?
이미 뽑았으니까.
아, 진짜 저도
알았어요. 알았어.
하고 싶은 게 많.
아,
그럼 열, 저희 열매 하나씩 더 뽑을까요?
그래, 전 제가 뽑은 걸로. 오케이?
네. 왜 안 부서지?
이거랑
어. <gasps> 대신. 대지진벌.
전 제가 전 이거 이게 이동수단도 훨씬 편하고 이거 저
용암은 좀 안 됩니다.
예, 용암 금늑.
콜. 에.
전 저 정했습니다.
어.
어,
저도.
이거 갑옷도 가, 다시 뽑도록 하죠.
아, 갑옷은 그냥 해.
예?
니만 안 좋은 거잖아. 난 개 좋다고. 아, 내놔. 어디 센터 먹으려고.
아니, 떨어진 거야. 저, 저 갑옷 꺼내야지. 어, 여기 음식 따로 있네.
음. 어, 그니까.
이거 돌도 약간 요거 저 세 세트만 챙길게요.
세 세트, 오케이.
돌 챙기고.
한 세트만.
어, 저 있잖아요. 저 이거 갑박 좀 꺼내주세요.
왜요?
저 그거 보호사밖에 없어요, 그거.
갑바가?
네. 그거 보호사 그거밖에 없어요.
님 그럼 금갑 바뀌어.
금?
아, 자신이 원하면 유지 가. 제가 먼저.
금 유지. 또 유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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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다이아몬드. 님, 저 몇 개만 갈아주면 안 돼요? 저 이거 내구성이 좀 없어가지고.
그러면은 모자 주세요.
네. 모자가 좀 많이 따랐어요.
악마 열매 좀 넣어. 별로 안 달았는데. 어.
말했잖아요.
제 전폭발 능력이 있어요.
아, 아. 님 저희야.
고무고무요. 퇴!
다이아. 아니. 일단 님 능력 여기. 어, 다이아 투구를 줘야 될 거 아니야.
졌어요?
어? 줘봐. 인벤 열어봐. 어? 상자에다 넣어놔.
예.
에이씨.
어디인가? 사세칸도.
저 다시 뽑을게요, 그러면.
서드. 뭐야?
열매. 님도 다시 뽑았대. 아이스 에이지. 나왔다.
아이스버드.
나왔다.
무기는 대로?
네.
어, 잠깐만요. 저 무기, 저, 저 무기 안 쓰도록 할게요.
왜요?
무기가 핵쓰레기였나? 저 무기, 아, 돌검이었잖아요.
님, 점, 잠만 저 좀 죽여주세요. 잠시만 폐기 꺼내서.
예.
기다려봐.
하키. 캔다! 무장색 펀치! 어?
왜요?
아니에요.
왜?
아니에요.
뭐를?
아니.
빨리 안 말해?
예. 안 말해.
말해.
안 말해?
아이스에이지는 안 쓸게요.
안 말할 거임.
왜? 뭔데?
아니, 돌 블럭 한 세트가 없어졌고.
아이씨.
그거 그러니까 말을. 저, 근데 한 오 분, 한 분쯤에 가도록 할게요. 그냥. 야. 저는 룰브레이커입니다.
아, 나 아이스에이지는 간지용으로 좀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
아이스 에이지.
님, 님이 그거 좀 부셔줘요. 님이 속도 빠르니까.
예.
님, 여러분 아이스에이지를 왜 안 쓰냐? 봐봐요. 아이스에이지 렉점이다.
앙. 어, 잠깐만요.
왜요?
여기 고기 챙겨야죠.
정 챙겼어요.
어, 잠깐, 기어서도 없어졌다.
잘 가요.
그냥 저 모기. 저 대신 아마테라스 쓸게요.
에? 아, 오케이.
흰수염 능력인데 그걸 쓸 순 없잖아요.
그건 인정.
먹을 거 챙기셨네?
응.
센스 만점 데스.
님 기억서도 없죠?
예.
없다 그랬죠?
설마? 설마?
와우.
에이, 설마. 어, 피스톨도 없어졌다.
님 여기 갑바 있는데 님 거.
저 피스톨 없어졌어요.
아이씨.
저 그러면 대신 어, 뭐, 야타, 야.
아, 님 제가 다시 해줄게. 아, 짱나.
알겠어.
왜 없어진 건데?
몰라.
몰라?
어.
뭐 했으니까 그런 거겠지.
이봐, 여기 있잖아요. 여기 고무고무 열매.
잠만, 여기 녹았어.
뭐가?
미친. 녹았어, 몇 개.
여기 고무고무 열매 있거든?
해줄게.
어? 나 왜 이거 꺼냈냐?
됐지? 됐지?
이 세칸도 까무까무 피스타르.
세간도.
어?
님 여기 얼음 녹지 않게 자로. <laughs> 얼음이 녹아있어, 미친.
그럴 수도 있지.
하, 악마의 열매 능력자는
물에 들어가면 끝이.
기어.
아, 죽어.
소야 비켜. 와, 이거 소, 와, 이거, 이게 버그가 있네요.
왜요?
이게 자꾸 때리면 뭐가 아이템이 하나씩 없어져요. 맨손으로 때려야 돼, 이게. 그래서 저 방금 기어 소드가 없어졌거든요.
아이씨!
아니, 저 이대로 할게요.
꺼내달라기만 해봐. 아, 나도 좀 설치해 주지, 씨. 예.
신의 탑 챌린지.
나 짜증나면 아이스 에이지 써버릴 거야. 어디가? 아, 좋은 생각.
신의 탑 아닙니까, 이거?
네.
횃불. 어디까지 올라가요?
제가 처치한 데까지.
금방 가요. 횃불 여섯 개 어, 땅에 떨어진 거 구했음. 헤헤, 잘했죠?
에, 상관없어.
기어 세컨 쓰면 안 되겠...
오, 이거
나는 무슨 기어 세컨!
아이스볼.
아이스 에이지 써도 돼요, 이제.
잠깐만, 나 죽어, 얘들아. 죽어, 얘들아.
피스톨! 피스톨!
아이스볼. 아, 니마!
예?
나 죽어, 나 죽어!
잠깐만! 여기 꿀파밍.
아, 나 죽는다고!
알았어, 지금 하, 가고 있잖여.
아씨, 뒤집어졌다.
지금 제가 좀비 상자 파밍했어요. Spawner. 비켜이.
어, 잠깐만, 물. 씨, 잠만, 잠만.
어? 자, 이거 잠시만요.
어떻게 나가? 아, 제 블록 없, 물, 이거 없애면 돼.
저 이거 물 그거 곡괭이 제가 설치해놨으니까 이거 여기로 오셈. 제가 뚫어놨어. 내가 뚫어놨다니까.
아, 됐다.
일부러 뚫어놨는데.
아, 니 때문에 좆될 뻔했어, 씨.
그래서 내가 구해줬잖아. 이제 올, 어? 설마.
뭐야? 어.
전부 잡으세요.
나와봐.
영광스러운 순간이군.
몇 개 있어?
여섯 개야.
저 열다섯 개. 여기 님 다섯 개만 더.
왜?
아, 그냥 여기서 할까?
나 세 개 있는데.